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정오의 스터디를 위해서 우리의 스승님이신 미래문화연구원의 이대헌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지난주에까지 저희가 이제 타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눠주실지 궁금해요.
어, 뭐 연장 되겠죠.
음,
연장선상에서 이제 타락이 의미하는 것이 뭐였는지 이걸 살펴보게 될 텐데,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난주에 어, 함께 얘기를 나눴던 것을 조금 되짚어 보았으면 좋겠어요. 네, 타락의 본질이 뭐였나. 어, 사실은 지난 시간 말고 그 지난 시간에, 그 지난 시간 말미에 제가 숙제를 드렸던 게 타락의 본질이 뭡니까 했잖아요.
음, 네.
그리고 그때 타락의 본질이 뭐라는 걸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었고, 그러면 이제, 이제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는 어, 타락의 본질은 적어도 아, 이런 것을 의미한다 라는 정도는 이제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고, 어, 기본적으로 타락의 본질은 어, 뭐였느냐?
음.
그러니까 사람이 피조물로서의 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과 소명을 벗어나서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이 분출된 것.
음.
그러니까 본인이 하나님 위치에 가려고 했던 것. 그러니까 단순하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한 것은 불순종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불순종, 그게 뭐 겉으로 볼 때는 기본적인 사건이 일어난 거죠.
음흠.
그렇지만 그 내면에는 뭐냐면 본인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 그것이 분출된 것, 거기까지 갔다는 것.
음.
그리고 지금 그, 어, 타락의 본질적인 내용들, 이, 어, 본질적인 내용들이 모든 인간들에게, 모든 인간들에게 유전되어 오고 있다.
음흠. 음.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그 본질이 여전히 싹트고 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으니까 나한테는 이제 그런 게 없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하나님 나라 신학, 이미와 아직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설명을 드렸듯이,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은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되는 완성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전히 연약한 가운데 있고, 여전히 어, 우리 속에는 어, 뭐랄까요, 구습을 쫓고자 하는 육신에 속한 욕망들이 끊임없이 분출되고 있고, 또 그 반면에 또 하나님과 우리가 영이 있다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자 하는 또, 또 다른 또 새 사람이라고 표현되는 그 욕구가 우리 속에서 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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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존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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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간다, 혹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우리 속에 존재하는 여전히 하나님과 반대되어 있는 것들을 어, 이 옛사람에 속한 이 요소들을 우리가 어, 쳐서 복종시켜서, 성경적인, 성경에서는 쳐서 복종시켜서는 말이 나오니까 복종시켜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하는 것.
음. 음흠.
어, 그것이 이제 신앙생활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것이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영적 싸움 혹은 영적 전투 이러면 뭐 귀신 쫓아내는 거, 병 나는 거 이런 것들을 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사실은 엄격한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 굉장히 그 좀 어떻게 보면 그냥 독소적으로 어 그 스며져 있는 그 이원론적인 어, 영과 육을 양분해서 설명하는 이런 이원론적인 사상의 영향 때문에 그런 사고들이 팽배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뭐냐면 정말 진정한 영적 전투는 뭐냐면 우리 안에서 일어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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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흠. 음흠.
우리 안에, 우리 바깥에 존재하는 외적인 조건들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사실은 내 안에 존재하는 하나님 뜻에 반하고자 하는 어떤 그 욕망들. 왜냐하면 그 욕망들이 끊임없이 솟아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 대한민국이라는 사회가 이 물신숭배에 푹 빠져 사는 사회인데 어, 무엇을 하려도 돈이 필요해.
음. 네.
자식을 기르려도 심지어는 신앙생활 하려도 돈이 필요해. 뭐 이, 이, 이것이 지금 우리 주변에서 늘 넘실거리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들, 그러한 물신적인 흐름들에 우리의 신앙이 뭐랄까 이렇게 좀 속임을 당하는, 그래서 넘어가 버리는.
음. 음.
그래서 용어적으로는 신앙적인 용어로 표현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뭐 다양한 어떤 은혜로운 말들, 단어들을 많이 사용하지만, 그러나 그 내면 속에 존재하는 건 물신주의적인 것들이 꿈틀대고 있는 것들을, 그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늘 노출되어 있거든요.
음. 음흠. 음.
그런 사람들 늘 접하고 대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
음.
성경에는 영성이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 않습니다.
음음 네.
다만 영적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영적이라는 것, 육적과 영적이라는 말을 쓰는데, 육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들을 육적이라는 것이고, 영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는 것을 영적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전투를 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기 위한 싸움을 한다는 거예요.
음흠.
그 싸움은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물론 그것이 우리 영향을 미치지만 본질적으로 우리 안에 존재한다.
음.
그래서 어, 뭐 우리가 잠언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죠. 성 열 개를 점령하는 것보다 네 마음을 다스리는 자, 그것이 더 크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처럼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교회 테두리 안에 들어갈 때만 신앙생활, 예배 장소에 갈 때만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 삶 전체, 직장생활하든 혹은 비즈니스를 하든 또 자녀를 양육하든 심지어 집에, 집에서 뭐예요?
음.
설거지를 하고 있든지 간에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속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삶으로 나의 삶을 옮겨가라는 영적 싸움이 존재한다.
음. 음.
거기서 승리하는 자만이 다른 것에서도 큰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
음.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자신의 신앙생활, 자신의 일상생활에 대한 영적인 민감성을 가졌으면 좋겠다.
음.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타락의 본질을 우리가 벗어나게 되는 그러한 선한 싸움에 에, 같이 유동해서 갈 수 있다.
음. 음. 음.
이걸 꼭 좀 명심해 주시면, 우리가 타락의 본질이 뭐예요?
음.
이거 아는 게 뭘 중요하겠어요.
맞아요.
근데 그걸 알았으면 그것이 우리 오늘 삶과 우리 신앙생활과 무슨 상관이냐?
음. 음.
이거를 본질적으로 우리가 느끼고 거기서 정말로 어, 세상의 삼킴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세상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자가 돼야 되거든요.
음. 음.
그리스도인들은. 이건 성경에서 제 말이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음.
세상에서 판단받는 자가 아니고 세상을 판단하는 자가 돼, 판단하는 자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 한국 교회를 보세요.
음.
역전돼 있잖아요.
네.
그 원인을 자꾸 외부에 찾지 말고 우리 안에 찾자.
음.
그게 타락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자의 기본적인 자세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냥 단순히 깨닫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깨달은 것들을 정말 성령님의 도움으로써 우리 안에 체화시키고 변화되어 가야 된다는 거.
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 성경을 묵상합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기도와 말씀 외에는 다른 유가 없어요. 진짜 이게 농담이 아니라 저도 지금 제 성경을 쭉 펴놓고 아침마다 묵상을 하면서 다니, 뭐 많이 읽으라는 얘기 아닙니다.
음.
저도 뭐 한, 뭐 오래 읽으면 뭐 한두 시간 또 읽겠죠.
음.
그렇지만 어, 뭐 읽다 보면 한, 한 장, 두 장? 그 이상 못 읽어요. 왜냐하면 그냥 읽는 게 아니라 그 의미가 뭔지를 깨닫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니까, 묵상해야 되니까, 그야말로 묵상해야 되니까.
음. 깊이. 음. 네.
그러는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제가 지난번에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려고 하지 말고 성경이 우리를 읽도록 해라.
음흠.
그러니까 성, 말씀이 우리에게 역사하게 해라. 그건 뭐냐면 주도권을 내가 잡고 있으면 안 돼요.
음.
내가 갖고 있는 신앙적인 어떤 그 소위 말하는 색안경을 끼고 성경을 봐서는 그 깨달음이 없어요. 늘 그 색안경에 갇혀 있을 테니까.
음. 음.
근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과 오늘도 내게 말씀하소서, 내게 듣겠나이다. 내가 주의 말씀 순종하기를 깨닫기를 원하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그 심정으로 성경을 보게 되면 새로운 깨달음이 있죠.
음.
예, 그렇게 성경 읽고 또 기도하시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네. 어, 이 타락의 본질을 이야기하시면서 우리 안에 타락이 정말, 어, 깊이 자리 잡고 있고 주변에 이런 어떤 물질적인 것들이 팽배해 있기 때문에 이걸 본질을 알고 극복한 노력이 필요하다.
네. 음. 음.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주셨는데요.
네.
어, 저희가 오늘 이 타락에 대해서 연결해서 말씀해 주신다고 이 진도를 좀 진지하게 나가봐야겠죠, 목사님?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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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이게 어, 타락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 이게 사실상 이 내용을 타락으로 인한 결과가 어떤 것이 창세기 삼 장에 설명되고 있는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면 오늘날 우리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어, 문제들, 모순적인 상처들, 아픔들이 도대체 왜 생겨났는지 이걸 깨닫게 돼요.
음. 음흠.
근데 이걸, 이걸 모르잖아요?
그러면 어, 소위 말하는 구원을 이루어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게 돼요.
어.
복음을 전한다는 게 뭔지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게 돼요.
음.
어, 영적인 것이 뭔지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게 돼요.
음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창조와 타락과 구속, 우리가 이제 흔히들 말, 이, 이, 뭐 기독교 세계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과거에 팔십 년대 때 제가 이제 팔, 팔십 년대 학번인데 팔십 년대에 기독교 세계관 운동이 젊은 청년들 사이에서 복음주의권 청년들 사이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막 신앙에 대한 시야를 넓혀주는 그런 문으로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그때들 우리가 접했던 어떤 기독교 세계관은 굉장히 철학적이고 신학적인 어떤 담론 속에 갇혀 있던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음흠.
근데 그것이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뭐 불필요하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깨닫고 이해하기는 되게 힘들죠.
음.
그런데 그러한 철학적이고 신학적인 깊이 있는 어떤 조직신학적인 담론 구조를 내려놓더라도 창조와 타락과 구속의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실질적인 의미를 깨닫는 것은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이 가장 기본이고 기독교 신앙인들이 세상을 향해서 담대해질 수 있는 말하자면 뭐랄까요?
음.
그 근간을 제공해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깨닫는 것, 이것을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아마도 음, 창세기 일 장부터 살피기 시작한 게 지금 우리가 이게 한 열 번 정도, 한 아홉, 여덟, 아홉 번 했나요? 저, 저도 시-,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이렇게 지금까지 해왔는데 요 내용들을 이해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앞으로 신앙생활을 펼쳐나가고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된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 음. 음. 네.
네.
저는 사실 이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한 그 정도 저희가 진행을 해오고 있는데 이 성경의 창세기 앞부분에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깨닫는 게 정말 우리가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막 그냥 무- 물밀듯이 흘러가듯이 그냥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고 기독교의 본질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예수님이 이루어주신 구원이 무엇인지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되면 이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지. 아, 역시 우리 목사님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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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목사님이시고도 공부하시는 분이라 이게, 이게 흘러나오는 게 달라. 아, 맞습니다.
<laughs> 아유, 과찬이십니다.
정말 그래요. 정말 그래요.
<laughs>
우리가 여러분들 기독교 신앙이 여러분들 삶과 상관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음,
이, 그 종교 생활이에요, 그거는요. 저는 종교와 신앙생활을 엄격하게 구별하거든요.
음,
종교는요, 뭐냐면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음,
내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내가 복받기 위해서 하는 게 종교 생활이에요.
네.
근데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이 염소들한테 한 말이에요. 예수님이 염소들한테 뭐냐면 너희가 나와 너희가 상관이 없다는 말씀하시거든요.
음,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염소, 이 염소들이 예수님을 부를 때 뭐라고 부르냐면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음,
예? 주님인 줄 알았다고요.
성경대로 뭐예요? 나더러 주여 주하는 자마다 다 아버지께 갈 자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런 메시지들, 이 성경 말씀들이 여러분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보셔야 돼요.
음.
내가 예수님께 상관이 있으려면 성경의 원리와 기초에 따라서 하나 신앙을 사, 바라보는 것이어야 돼요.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은 그건 종교생활이고, 정말로 신앙생활은 뭐냐면 나를 위한 것으로부터 돌이켜서, 이거 엄청 아프죠.
음. 음.
인간은 본질적으로 자기만을 생각해요.
음.
내 아내도 나를 위해 존재해야 된다고. 제가 꽤 오랫동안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결과냐면 저는 제가 옳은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아내가 엄청난 상처를 받고 있었고 저도 그것으로 행복했느냐? 절대 행복하지 않았거든요.
음.
그런데 그 방향을 바꿔보니까 내가 아니라, 우리가 창세기 일 장에서 에젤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내가 아내의 에젤이 되고자 하는 방향으로 바꾸니까 이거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뭐예요? 희생이고 소, 희생하는 것이고 내 손해보는 거거든요.
음.
왜 그 짓을 해? 이게 인간의 본질인 거예요. 너만을 위해 살아야지. 네가 중심이 돼야 되지. 네가 주인 돼야 되지. 근데 이거를 바꿔놓으니까, 흐름을 바꾸니까 나도 행복하고 아내도 행복한 거예요.
음흠.
이게 신앙의 원리입니다. 이게 기독교 신앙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틀어나가는 방향으로 조금씩 나가게 되면 이상해져요.
음흠.
이상해져. 나는 행복해. 손해보는데 행복해. 이게 세상에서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원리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상하니까 질문을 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쟤 이상하다. 쟤 이름 망하는 건데 손해보는데 쟤는 왜 늘 밝고 행복하지? 정신병이 걸렸나? 궁금하니까 질문하는 거죠.
음.
비아냥거리기도 하고. 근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면은 뭐죠? 거기서 복음이 선포되는 거예요.
음.
네, 복음은 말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걸로 선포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달라짐으로 드러나는 삶의 양식으로 표현되는 거거든요.
음.
거기에 대해서 궁금해할 때 사람들이 진짜 복음의 본질이 뭔지를 전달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이런 싸움을 싸, 싸우시, 싸워야 됩니다.
네. 맞아요. 그 신약의 바울도 이렇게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 위의 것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내가 상상할 수 없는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 상-, 창세기를 살펴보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 좀 깊이 많이 묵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이 우리 함께 공부하는 이 정오의 스터디 함께 공부하는 청취자분들이 그러한 그 생각을 가지시고 그러한 태도를 가지시고, 아, 성경을 안다는 것이, 신앙을 안다는 것이, 깨닫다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좀 아시면서 실험해 보세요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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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 그, 그 기드온도 시험했, 하나님 실험했잖아요. 그거 해보세요. 하시라고 제가 <laughs> 하나님을 시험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해보세요.
전 진짜 하나님 깨닫게 알고 싶은데 나는 절대 안 믿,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거 못 믿겠어요. 나 좀 믿게 해주세요.
음.
매달리세요.
음.
매달리면 하나님이 웃으실 거예요. 그거 얼마나 귀엽겠어요.
<laughs>
예? 분명히 들어주십니다.
음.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 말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는 뭐 대단히 신앙한 수준이 올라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그건 또 아닙니다.
음.
왜냐면 저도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 시간에도요, 제 속에 하나님에서 엄청 열받은 게 있어요.
아. <laughs>
저도 싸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막 불만도 털어내고 막 성경 읽다가 막 고민도 하고 이러는 사람입니다.
음.
그러니까 기도하다가 막 투덜대기도 하고 이럽니다.
음.
내 아버지하고 대화하는 거잖아요.
음.
뭐 솔직히 내 기분이 나빠서 열받아서 열받았는데 열받았다 얘기를 해야죠. 안 하면 어떡합니까? 안 한 척 하지 마세요. 그게 아버지 마음을 더 상하게 해요.
음.
아픈데 아프다고 얘기해야지 부모가 그 해결점을 제시해 주죠.
음.
아픈데 자꾸 안 아프다고 물러서고 자꾸 가리면 그 부모님 뻔 아는데 그 가슴 안 아프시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열어놓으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창세기의 타락의 결과 뭐 그런 것들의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정말 열변을 막 토하고 계세요, 목사님.
네.
<laughs>
아, 아니, 그러니까 신앙생활은요, 현실입니다.
음.
이상이 아니에요. 저 편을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이 삶 속에서 부딪히고 갈등하는 거예요.
음.
이게 영적 싸움이에요.
예, 결혼 안 한 그 아가씨 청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청년들이 이제 결혼 선배들한테 조언을 받을 때, 야, 결혼은 현실이야.
네.
얘기하는 것처럼 <laughs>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겉보기에 아름다워 보이고 그냥 멋있어 보이고 그러려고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부족한 거, 내가 못난 거 아무에게도 드러내고 싶지 않은 가장 깊숙한 곳에 있는 나의 약점까지도 다 부끄러움 없이 내놓을 수 있는 게 그게 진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표현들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아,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
음.
있는 모습, 아니, 맨날 찬양하잖아요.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온다고, 뭐, 그러면서 뭐, 하, 뭐, 하나님은 우리를 사, 사랑하십니다. 말을 하면서 왜 있는 모습 그대로 안 보이시냐고요.
음.
그러면 붙들어 주십니다. 또 이렇게 막 딴 얘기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laughs> 오늘은 제가 의도한 게 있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가 자, 원래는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칠 절 이하를 통해서 타락한 이후에 나타난 문제들이 뭔가를 세 가지 정도로, 어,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어, 근데 그걸 세 가지 정도로 설명하는 걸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그게 보여요. 네.
아.
그래서 네, 사전 작업입니다.
사전 작업이었군요. 오.
그리고 그것을 들어가기 본격적으로 우리 다음 시간에 그걸 본격적으로 설명을 하기로 하고, 그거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로마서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한번 보려고 그래요.
음.
자, 이걸 왜 보려고 그러느냐?
여러분들 제가, 제가 몇 차례 걸쳐서 강조하는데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같은 분이십니다.
네.
그러니까 구약, 신약에서 말하는 영성, 영생, 그러니까 구원, 그 다음에 사망의 의미와 이 창세기에서 말하는 타락으로 인해서 결과된 그 결과가 서로 상호 연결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먼저 로마서 육 장, 로마서, 로마서 하면 우리가 구원에 대한 어, 그, 어, 강조가 굉장히 돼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루터가 로마서를 읽고서는 어, 그 종교 개혁을 일으킨 어떤 계기가 되지 않았어요?
종교개혁. 네.
자, 일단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자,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죄의 종이 되었다는 건 죄는 원죄를 말하는 것이고 그 죄를 지음을 해서 죄의 권세에 사로잡혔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 그러니까 종이 되었을 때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다. 그러니까 이 의는 뭐죠? 하나님의 뜻과 의지, 창조 때 인간을 향해 정해놓으신 의지와 뜻.
음. 아.
이것으로부터 뭐예요? 내가 죄의 종이 됨을 통해서 내가 내 중심으로 돌이킴을 통해서 그로부터 내가 자유로웠다는 말이 되게 좋아 보이죠?
음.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 상관없이 됐다는 뜻이에요.
음. 관계없다.
관계없다가 된 거예요.
음흠.
그러므로서 이십일 절 봅니다. 너희가 그때에 죄의 종이 되었을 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그래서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왜 부끄러워요? 이제는 아니까.
음.
이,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다. 뭐예요?
음.
죄의 종이 되었을 때 그때 그 열매의 마지막은 뭐예요? 사망이다.
사망.
사망은 뭐예요? 죽음이라는 거예요.
음.
죽음. 그죠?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때는 그랬는데 이제는 뭐죠? 이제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뜻과 의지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연결을, 연결을 이뤘을 때 이제 그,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됐다.
음.
이제는 뭐예요? 죄가 지었을 때는 하나님으로부터 자유로웠다. 하나님의 뜻과 의지와 하나님의 의로부터 자유로웠다 그랬잖아요. 이제는 뭐예요? 죄로부터 해방됐다는 거예요.
음.
이 죄가 뭐라고요? 본질은 뭐라고요? 내 중심.
음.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가 하나님 되려는 욕망. 이로부터 해방되고 이제는 뭐가 돼요? 다시 하나님의 종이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뭐 하나님의 종이 됐다니까 불편하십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신부가 됐다.
음.
상속자가 됐다. 뭐 이런 다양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네.
이 같은 뜻이에요. 하나님의 종이 되어, 다시 말하면 뭐예요? 하나님께서 애초에 인간을 창조하신 그 뜻에 부합된 자로 돌이킬 수 있는 자리에 가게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거룩은 뭐죠?
음.
우리가 거룩이란 말 되게 많이 사용하잖아요. 거룩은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구별되는데 분리가 아니에요. 구별되는데 어떻게 구별되냐요? 하나님을 향하여 구별됨이에요.
음.
그게 거룩입니다. 그게 성이에요. 거룩할 성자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구별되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이 되면 하나님을 향하여 구별되어 이제 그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 그 열매가 뭐라고요?
영생.
영생이라, 생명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값은 죽음이요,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은혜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생명이다.
아멘. 음.
그러니까 뭐죠? 사망이라는 것은 뭐죠? 하나님과 상관없음이에요.
음.
하나님의 상관없으니까 뭐예요? 이제 내가 나를 책임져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죠? 내 주변에 있는 것들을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나를 위해 존재하게 만들어야 돼. 그 원인이 뭡니까? 자녀와 부모와의 다툼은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부부간의 다툼, 유치원에서 다섯 살짜리끼리서 장난감 갖고 싸우는 다툼, 그 다음에 뭐죠?
음.
정당, 정파 간의 싸움, 나라 간의 전쟁, 종교 간의 다툼과 전쟁, 이 모든 것들이 원인이 뭐라고요?
나 중심.
죄.
음.
이 죄의 결과라는 거예요.
음흠.
성경은 분명히 그 사망, 사망은 죄로 인해서 결과됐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음.
왜? 하나님을 거부한 것으로 시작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밀어낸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밀어낸 게 아니라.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도 않고요, 알려고 하지도 않아요.
음.
그게 죄인이에요.
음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의, 우리를 감동시켜서 우리를 하나님을 향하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도 알 수도 없어요.
음흠.
그래서 구원은 뭐라고 그래요? 구원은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
음.
왜냐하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향해 가지 않아요. 죄인은.
음.
근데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향해 다가오신 거예요.
음.
그래서 은혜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여러분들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시는 분들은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신 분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먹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음.
예? 신앙이 어렸을 땐 젖 먹죠. 앵앵 울면은 그냥 먹여주시잖아요. 어? 앵앵 울면 가서 엄마가 다 닦아주시잖아요.
음.
아빠도 닦아주고, 예? 요즘은 아빠들도 다 닦아줘야 돼요. 안 닦아주면 되지.
<laughs>
그렇게 하시잖아요. 아, 하나님도 우리가 그렇게 반응하세요.
음.
근데 신앙의 연수가 잘하고 있잖아요, 지금. 신앙생활 십 년 했어, 이십 년 했어. 이게 권사야, 장로야, 심지어 목사야. 근데도 아직도 앵앵거리고 있어요.
음.
하, 하나님 모시면 어떻게 했어요? 애기 때 앵앵거리면 아유 이뻐 죽, 죽는 거야.
<laughs>
환장하는 거야. 우는 거로 행복해요.
음.
근데 십 년, 이십 년짜리가 열 살짜리, 스무 살짜리 앵앵거리고 맨날 저거 사달라고 떼쓰고 막 바닥에 앉아가 발 구르고 앉아있고 뭐 심지어는 엄마를 때리고 달라고.
음.
하, 이러면 하나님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슬프시죠.
슬프잖아요. 지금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슬퍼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로마서 이 말씀을 통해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죄의 결과는 하나님과 상관없습니다.
음흠.
근데 생명이라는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우리 생명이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과 상관이 있습니다.
음.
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우리가 다시 삼 장으로 돌아가면 창세기 삼 장은 뭐냐면 이 사망의 결과, 죄의 결과에서 이런 이 사망, 죽음의 결과를, 그러니까 관계 없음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죽음이란 관계 없습니다.
네.
이 관계 없음을 세 가지로 설명을 해요.
음.
세 가지로. 창세기 삼, 삼 장 칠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그 첫째가 뭐냐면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단절.
음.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단절.
음.
그 다음에 사람과 피조세계와의 관계 단절을 설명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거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음.
삼 장 칠 절 이하의 말씀을 잘 읽어보세요.
음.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이 의미하는 게 뭔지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읽어보시면 알아요.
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단절이 의미하는 게 뭔지, 그 내용이 뭔지, 사람과 만물과의 관계 단절이 뭔지를 한번 보십시오. 요거 숙제입니다.
음. 어, 숙제 너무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돌아와서 이 숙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성경책이 혹시나 차의 뒷자리에만 얌전히 모셔두고 있는 분들, 그리고 <laughs> 어, 교회, 교회 가방에만 꼭꼭 넣어두고 주일날에만 펴보시는 분들, 그러지 마시고 삼 장 칠 절, 창세기 삼 장 칠 절 이하의 말씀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면서 읽어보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주무실 때 이렇게 베고 자는 거 잠 잘 온다고 그러시는 분 그러지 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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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목사님, 어, 벌써 마침 종소리가 울리고 있네요.
<laughs>
<laughs> 아, 오늘도 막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요 세 가지 더 깊이 있게 또 말씀해 주실 건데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 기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문화연구원의 이대헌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